네, 반갑습니다. 코인베이스가 이천이십삼 년 암호화폐 시장 전망에 대한 보고서를 공개했는데요. 본 영상에 앞서 미국 월가에서 만든 거래소 이디엑스엠에 상장될 코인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미국 상위 여섯 개의 금융회사가 공동 설립한 이디엑스 마켓이라는 거래소인데, 현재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렇게 네 종목이 상장 예정이 되어 있고, 자, 앞으로 여기에 상장될 알트코인들 잠시 뒤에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인베이스는 올해 테라 루나 사태부터 시작해 최근 에프티엑스 파산 사태 등을 겪는 등 암호화폐 시장의 최악의 침체기를 지나는 과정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러한 여파가 적지 않게 작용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적어도 앞으로 몇 달 이상 악순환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코인베이스의 분석인데요. 다만 암호화폐 침체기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며 지난 수년간 반복된 사이클을 경험한 만큼 이번 침체기가 암호화폐 시장의 자정 기회이자 더 질 높은 서비스와 자산들이 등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분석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올해 암호화폐 시장 침체기가 계속된 가운데 비트코인은 시장 견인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코인베이스는 높이 평가했으며, 시장 불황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투자자 중 비트코인 장기 투자자 비율은 여전히 팔십오 퍼센트가 넘었으며, 비트코인 네트워크 역시 별다른 장애 없이 하루 평균 이십오만 오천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하는 등 안전성을 과시했습니다. 비트코인 거래가 측면에서는 현재 약세장이 지속된 만큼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최고가 육만 칠천 달러 대비 이십오 퍼센트 수준을, 올 초 대비 삼십오 퍼센트 수준을 내려앉았고, 그러나 올 십일월 이후 만 육천 달러대 저지선을 꾸준히 지키는 등 하반 안정성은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에프티엑스 파산 사태 직후에 비트코인의 상대적 우월성이 다시 확인되는 등 암호화폐 대표 종목으로 입지를 굳건히 하고 있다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중앙집중형 암호화폐 거래소의 일탈을 겪은 이후 내년도 탈중앙화 거래소의 필요성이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했고, 투자자 스스로 자금 관리가 가능하며 블록체인상에서 투명한 거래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이천이십삼 년 탈중앙화 거래소 확산세에 가속도가 붙을 것이라는 전망을 했습니다. 자연스럽게 탈중앙화 서비스의 필수적인 이더리움에 대한 수요가 더욱 늘어날 것이라는 게 코인베이스의 분석이고, 여기에 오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로 예정된 이더리움 상하이 이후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안정성과 확장성, 그리고 성능 향상이 예고된 만큼 장기적인 투자 가치 면에서 이더리움의 입지를 긍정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시장의 주목도가 크게 늘어날 것으로 분석했는데요. 특히 암호화폐 시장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침체기에서 벗어나 회복세를 나타낸다면, 자, 이를 이끌 기관 투자가의 투자가 스테이블 코인에 집중될 것이라는 전망도 함께 내놓았고, 개별 투자 종목보다 스테이블 코인이 투자 리스크 회피라는 측면에서 더 유리하다는 설명을 했습니다. 관련해 대체 불가능 토큰 엔에프티 투자 역시 스테이블 코인으로 토큰화할 수 있는 만큼 자연스럽게 그 영역이 확장될 것이라는 예측도 같이 내놓았습니다. 기사 내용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올해 상반기까지는 crypto 시장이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이고 앞으로 안정성과 기술력이 뛰어난 코인들이 시장을 주도해 나간다는 내용인데, 리플 같은 경우 이미 은행과 송금 관련된 기업들과의 엄청난 규모의 파트너십을 형성하고 있고 높은 시가총액으로 그 능력치와 안정성을 보장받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다른 알트코인들이 상장 폐지가 되더라도 끝까지 살아남을 종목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며, 리플 삼천 원 간다, 사천 원 간다 뭐 이런 이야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구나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고, 자, 앞서 말씀드린 이디엑스엠 거래소에 리플이 상장이 된다면 이만한 대형 호재가 없기 때문에 리플의 상장 여부 그리고 앞으로 여기에 상장이 될 코인들에 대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어제죠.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 상장된 스포츠팬 토큰 나폴리가 지금 같은 하락장 속에서도 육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디엑스 마켓에는 앞으로 팔십여 개의 알트코인들이 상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정보만 빠르게 캐치할 수 있다면 미리 선점을 해서 이런 상장빔 몇 번이고 몇십 번이고 챙겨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기회는 정말 놓치시면 안 되는 절호의 찬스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사이트는 해외 crypto 관련 공시 정보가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되는 사이트로 국내에서 퍼나르고 번역한 뒤에 올라오는 소식보다 한 발 빠르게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고, 앞으로 시장을 주도해 나갈 이디엑스엠 거래소에 상장될 코인을 업데이트되는 즉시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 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그리고 큰 돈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있으니 숫자 일 번 꼭 남겨주셔서 선점할 수 있는 기회 잡아가시길 바랍니다.